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울산경매학원 투정꾼 정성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울산 경매학원에서 수강을 열심히 하고 있는 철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이렇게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 부분이, 경매를 낙찰받는 것까지는 좋은데 판매를 어떻게 하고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
음. 아, 어렵죠. 맞습니다.
사실은 어떤 측면에서 보면 낙찰받는 것보다 판매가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 수업 시간에도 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팔 수 있을까, 또 돈을 어떻게 하면 더 잘 벌 수 있을까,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하긴 하는데, 철이님도 고민을 많이 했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네, 맞습니다. 네. 네. 우선, 네, 적절한 판매 가격, 항상 우리 경매할 때 가장 먼저 생각하는 화두가 이거 얼마에 팔 것인가?
그러면, 네, 네, 음,
얼마에 팔면은 싸게 팔 것인가?
음, 네,
그리고 바로 팔 수 있을까? 그 부분이 가장 주된 키포인트였지 않습니까?
그렇죠.
항상 그거를 좀 못해서 원장님 요번에 그 낙찰 받았는데 금액이 좀 높아요부터 시작해서 많은 고민이라든가 전화를 많이 받으셨을 거 아닙니까?
음, 음, 네, 네,
예, 그리고 그게 아직 많이 해결이 안 되신 분도 계시고 그게 참 고민이긴 고민이죠.
맞죠. 그동안에 경매 낙찰받았던 사례들을 피드백, 즉 다시 한 번 더 등기부라든가 이런 걸 확인해 보면 의외로 못 팔고 가지고 계시는 분, 전세를 두거나 월세를 두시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어, 한 몇 년간 보셨나요?
한 2년, 최소 2년 전에 걸 확인해 봐도 그렇고, 저희 학원에서도 그런 경우가 좀 있었죠.
음,
근데 최근에 한 1년 상간의 그 사례를 조금 찾아보면 그래도 저희 학원은 조금 이렇게 단기로 판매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울산 전체 이제 경매 낙찰됐던 사례를 조금 확인해 보면, 팔지 못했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보유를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맞습니다. 음,
근데 중요한 건 수익을 거둬들여야 되잖아요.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제부터는 이제 보유세도 좀 심해지고, 취득세, 아, 양도세도 좀 심해질 건데, 과세될 건데, 특히 올 6월부터.
그렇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말. 그렇게 많이 들고 있어야 될까?
지금 좀 걱정되는 부분이 이미 일단 취득세는 영향을 받고 있고요.
네. 네, 예, 예.
그러면 종합부동산세나 양도세에 대해서 이제 2021년도 올해부터 그 부분이 적용이 된다라면 좀 난감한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네,
특히 이제 매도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핵심 화두가 되지 않을까.
네, 네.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지금처럼 하던 것처럼 그 1년 안에 단기 매매를 하게 되면 또 양도세가 70%나 돼버리니까 이게 돈을 버는 건지 세금을 내는 건지 이제 모르는 상황이 되니까 사람들이 단기 매매 이제 좀 더 길게 봐서 내가 수익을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그렇죠. <laughs> 음,
라고 하다 보면은 또 집이 또 한 채, 두 채, 세 채, 네 채 또 쌓이면은 또 여기서 보유세도 늘어나고 혹시나 종합부동산세까지 하면은 중과세가 돼버리니까 갈수록 이게 더 힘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원장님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더 늘어나죠. 음, 음, 네. 그 부분을 고민을 해봤던 부분인데, 사실 그전에도 뭐 양도세가 얼마가 됐던 세금이 부담스러워서 매도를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단기적으로 우리가 1년 안에 팔았을 때 지금 아직까지는 우리가 44% 지방세까지 포함해서 44%를 내는데 지금도 그게 많기 때문에 못 팔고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또 오르면 오른다고 그 양도세 단기 세율이 올라가 버리면 또 거기에 대한 부담이 계속 남아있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럼 이제 1년 이내에 팔았을 때 내가 경매로 낙찰받아서 판매를 할 때 간단하게 예를 들어 보면 77%의 세금을 내게 돼요.
그렇죠.
그러면 사람들이 더더욱이나 단기 투자보다는 장기 투자를 하려고 해요.
참, 맞습니다.
하지만 장기 투자에는 좀 단점이 많지 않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만약에 그 철이님이 뭐 2년 뒤에 또는 4년 뒤에 이렇게 매도를 해야 된다.
네. 네. 예. 이제는 4년까지 고려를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그렇겠죠. 우리가 다시 한번 더 거론할 부분이겠지만 전세라는 부분이 이제 4년 정도 이렇게 둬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까지.
예. 예. 와, 그러면 앞으로 머리 아프겠네요, 정말.
좀 그런 경향이 높죠.
그리고 이렇게 돼버리면 6월부터 이제 원래 1차에 한번 떨어지고 낙찰이 통상적으로 됐던 게 2차, 3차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세금을 많이 낙찰받는 가격도 사실 더 저감된 부분으로 들어가겠죠.
아, 네, 네. 아,
그와 따라서 연계되어 있는 부분이 뭐 은행이라든가 대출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이제 또 고려를 해봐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럼 은행에서는 대출을 좀 많이 잘 안 해주려고 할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은 낙찰가가 떨어지면 은행 측에서는 채권, 즉 빚에 대한 회수가 잘 안 되겠죠.
예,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러면 감정가보다 지금 낙찰 받는 것보다 더 떨어져서 경매가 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은행 측에서는 어쨌든 대출을 잘 안 해주려고 하는 부분이 나타나고, 투자자들은 그런 계획을 조금 세워서 뭐 준비를, 입찰을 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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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이게 저희 투자적인 관점만 이제 볼 것도 아니고요. 이게 거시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이렇게 돼버리면 은행에서 채권을 회수를 하는 금액 자체가 줄어들고 채권을 회수를 못할 가능성이 더 많아져서 이게 혹시 은행의 부실로 이어져서 어떤 사회 경제적인 다른 부분에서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고민도 좀 되네요.
음, 네. 음, 음. 그렇죠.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 뭐, 우리가 그렇게까지 크게 생각하지 않더라도 가까운 이웃만 봐도 그런 부분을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음, 맞습니다. 뭔가 정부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곪고 이러면은, 곪고 이런 부분이 누적이 되거나 하면은 뭔가 대책을 하나 또 내놓긴 해야 되는데 그게 뭐가 될지 좀 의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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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야, 이게 점점 우리가 생각해야 되고 계획해야 될 게 참 많다라는 부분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빨리 팔면 이런 고민도 조금 덜 할 것 같긴 한데, 그럼 빨리 팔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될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이게 이제 우리 핵심이 될 수도 있겠죠.
맞습니다.
빨리, 아니, 빨리라는 것은 이제 단기적으로 팔고 또 하고 또 그 다음 경매를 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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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음,
그래서 매도라는 공부를 별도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매수에 대한 공부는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매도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해야 잘 팔 수 있고 애초에 내가 어떤 계획을 세워야지 문제없이 또 다음 걸 할 수 있는지 뭐 그런 부분들.
맞습니다. 네, 네. 저도 올해 부동산을 취득도 하고 매매도 해봤지만은 사는 거는 정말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음.
사는 건 어렵진 않은데 파는 게 이게 정말 힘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팔아도 적정한 가격에서 제값을 받고 파는 건가?
음. 음.
그리고 파는 시점이라든가 어떤 세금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충분히 고려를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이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서 원장님 말씀대로 그런 전략을 올해 2021년도에는 좀 더 고민하고 세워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
음. 맞죠. 네. 음. 그리고 우리가 그 단순히 숫자적인 것만 볼 게 아니라 내가 2년이고 4년이고 만약에 장기적인 투자를 했을 때 자금의 회전이 되지 않을 경우에 어떠한 문제가 있을까?
네. 음, 음, 네.
하면 판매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를 더 느낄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회비용이라고 하죠.
네.
내가 돈을 어딘가에 투자해서 회전이 안 된다면 내 실력과 어떤 부분이 발전이 없을 수 있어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그걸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어떤 게 더 효율적인지를 찾아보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항상 원장님 말씀하셨듯이 우리는 빨리 팔고 빨리 사고 사고 팔고를 많이 해서 어떤 부동산의 흐름이라든가 직접 체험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거를 얻고 거기에 부가적으로 지식이라든가 어떤 배경 지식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첨가가 돼서 비로소 완성이 되는 거지.
네. 네. 네.
이게 이론적으로 이렇게 숫자 따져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직접 해보는 걸 권장을 하셔서 충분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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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이렇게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런 고민을 같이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떻게 팔아야 될까? 왜냐면 사는 거에 대해서는 공부를 많이 했을 텐데, 잘 팔았다 또는 실패했다 이런 얘기를, 실패한 얘기를 사실 많이 듣지 못한 것 같다.
맞아요. 아, 그거 못하죠, 그거를 다른 사람한테.
<laughs> 그런가요? <laughs>
<laughs> 그래서, 요번에 2021년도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
네.
진짜 참 궁금합니다. 그거를 이제 우리 투정꾼, 우리 유튜브에서 한번 계속 논의를 해봐야 되겠죠.
그렇죠. 우리 실제 사례들을 좀 더 찾아보기도 하고, 매매를 했을 때 또는 전세를 놨을 때 또는 월세를 놨을 때, 또 그리고 물건별로 주택이냐 빌라냐 또는 아파트냐에 따라서 어떻게 내가 대처라기보다는 어떻게 물건을 보고 어떻게 팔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공부하는 시간이 필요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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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장님이 그런 숙제를 이제 저희가 생각하지 못하는 화두를 주시면은 저희는 거기에 따라 또 더 충실히 공부하고 따라갈 수 있겠네.
네, 너무 거창한 것 같지만은 이런 이야기를 할 시간이 아마 시청자분들도 이런 이야기가 좀 궁금할 것 같고, 이런 이야기를 사실 잘 하진 않죠.
음, 맞습니다.
매도한 뒤에 잘했다 또는 내가 실패했다 이런 얘기들.
맞습니다. 음, 음,
그래서 꾸준히 이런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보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우리 앞으로 시청자분들께 이런 부동산 매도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나하나씩 이야기해 보도록, 정보를 좀 드리도록 하고요. 매도에 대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좀 다뤄볼 겁니다. 사는 것보다 판매가 더 핵심이고, 팔지 못한다라면 사실 의미가 또 상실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하나씩 우리가 풀어나가면서 다른 분들이 투자를 해서 팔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해결하는 시간을 가져볼 것이고요.
음, 음.
같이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좀 더 지켜봐 주시고요. 함께 고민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9, 8, 7, 6, 5, 4, 3, 2, 1, 0.